디스크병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병입니다. 불행히도 디스크는
디스크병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질병입니다. 어, 불행히도 디스크는 우리 몸 중에 유일하게 재생이 안 되는 조직입니다. 디스크에 퇴행성 변화가 오게 되면 이것은 비가역적 변화라고 해서 다시는 정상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.
즉, 한 번 약해진 디스크는 영원히 약해진 것입니다. 그렇다고 디스크가 한 번 망가지면 평생 통증을 안고 살아가야 하느냐? 그것은 아닙니다. 완치한다는 의미가 현실적으로 볼 때 내가 통증이 없이 일상적인 생활이나 일을 하는데 문제가 없다면 바로 그것이 완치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.
디스크에 의한 허리 통증 또는 다리 방사통, 저림 증상 등은 얼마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없앨 수 있습니다. 약물치료, 물리치료, 도수치료, 운동치료, 주사치료, 그리고 간단한 시술적 치료 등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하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안전한 수술을 통해서 치료가 충분히 가능합니다.
그러나 이러한 디스크 병이 발생한 근본적인 생활 습관이나 환경 또는 나쁜 자세 등을 고치는 것이 더 근본적인 치료입니다. 예를 들어 체력이나 면역력이 떨어져서 환절기 때마다 감기가 걸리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
고열이 나고 콧물, 기침이 심하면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약 처방을 받아야 합니다. 그러나 주사 맞고 약 먹었다고 그 사람 체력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좋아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음번 환절기에 또 감기에 걸리고 고생하는 것입니다.
감기에 안 걸리려고 하면 운동을 통해서 체력을 키워주고 면역력을 높여주고 생활환경을 개선해서 감기에 취약하지 않은 상태를 만들어 주어야 감기에 자주 걸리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.
디스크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허리 통증이 심하고 방사통이 있고 하면 우선 척추 전문 병원에 가서 디스크 상태에 따른 적당한 치료를 해서 증상을 빨리 완화시키고 더 이상 디스크나 관절 또는 신경이 손상되는 것을 적극적으로 막아주어야 합니다.
운동을 하려고 해도 통증이 있으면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빨리 치료를 해서 통증을 개선시키고 근본적인 것은 운동과 생활 자세를 개선하고 약해진 디스크를 보강시키고 주위 조직을 강화시켜서 디스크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반복적인 증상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
가벼운 감기도 방치하면 폐렴이 되고 기관지염이 돼서 위험해질 수 있듯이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요통이라도 가벼이 여겨서 방치하면 쉽게 간단히 치료가 가능한 디스크가 파열되고 터져나와서 큰 수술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을.
허리 디스크병 완치 방법으로는 앞에 안내드렸던 운동들과 더불어 병원에서 도수치료를 병행하시면 환자분의 회복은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. 또한 환자분의 컨디션, 체형에 따라서 도수치료사들이 개개인에 맞는 운동을 처방해 주어 앞에 영상들에 소개되었던 운동 이외에도 여러 운동들을 배우고 허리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허리 디스크는 추후 관리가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. 수술, 시술 후에 통증이 완화되었다고 해서 도수치료나 운동을 소홀히 하여 관리가 미흡하게 되면 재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질환입니다.